네, 존경하는 의장님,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방청인과 기자 여러분, 자랑스러운 백만 성남 시민 여러분, 신흥 이삼동 단재동 출신 윤창근 의원입니다. 현재 신흥 이 구역 재개발은 정상적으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지난 유월 이십팔일 신흥 이 구역 주민총회에서 시공사를 선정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하반기부터 주민 이주와 철거가 시작됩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준공과 함께 주민들이 재입주하게 됩니다. 이천구 년 사업 시행가 이후 참으로 오래 걸려서 얻은 결론입니다. 아마도 칠 년 후에는 멋진 동네로 다시 태어날 것입니다. 이재명 시장과 공직자 여러분의 뚝심 행정의 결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려운 결론이었지만 고통을 함께 나눈 지역 주민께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 정상적인 재개발 추진을 위해서 수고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는 제대로 된 재개발, 성공적인 재개발이 남은 과제입니다. 주민들의, 주민들에 의한 주민을 위한 재개발이 되어야 합니다. 저는 오늘 그동안 챙기지 못했던 어렵고도 중요한 문제에 대해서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재개발이 시작되면 수정구 청소년 수련관이 바다 한가운데 섬처럼 되어버리기 때문에 대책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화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어, 지금 이게 어, 좀 약하네요. 어쨌든 그냥 하겠습니다. 지금 노랗게 되어 있는 부분은 재개발 지역이고요. 그 길 하얗게 되어 있는 그 부분, 거기가 청소년 수련관입니다. 예, 화면에서 보듯 청소년 수련관과 신흥 제이 주차장은 희망대 공원과 재개발 공사 현장에 막혀 섬이 되어버립니다. 대책을 세워야 하지 않겠습니까? 제가 어제 예결위에서 도시개발사업단장에게 대책이 있냐고 물었습니다. 수련관으로 진입하는 도로를 열어놓고 공사를 한다고 대답하셨습니다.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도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수정구 청소년 수련관으로 들어가는 현재의 진입로, 지금 우측 하단에 형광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현재 도로입니다.
아, 그 진입로는 재개발 공사 구역 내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새로 만들어지는 도로는 그 밑에 에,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그 부분입니다. 도로는 아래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도대체 어떤 진로를 이용해서 수련관으로 들어간다는 것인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설령 임시로 막아놓고 수련관으로 드나들도록 한다고 합시다. 칠 년이라는 오랜 기간 동안 먼지와 소음 때문에 수련관을 정상적으로 이용할 수 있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이미 우리는 시민회관 문제에서 배운 것이 있습니다. 시립의료원을 추진하면서 시민회관을 존치한다고 했다가 문제가 많으니까 지금은 철거하고 있습니다. 한 치 앞도 보지 못한 결과 아닙니까? 미리 대책을 세우지 않았기 때문에 수정구 주민들의 문화 공백을 초래하는 것입니다. 수정구 청소년 수정도, 수련관도 마찬가지입니다. 불을 보듯 뻔한 결과에 대책이 없습니다. 시민회관도 사라진 마당에 그나마 문화공간 역할을 하고 있는 수련관마저 사용할 수 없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물쩍 시간이 지난 후에 수련관을 폐쇄하는 비극은 없어야 합니다. 최소한 철거가 마무리되는 이천십팔 년까지는 수련관을 이전하는 것이 유일한 대책입니다. 이전할 수 있는 땅을 찾아야 합니다. 일공단 공공청사 부지, 내년 초에 이전하는 보건소 부지 등 가능한 대안을 마련해 줄 것을 요청합니다. 저의 우려가 현실이라면 수련관을 리모델링하려는 현재, 현재 행정은 재고해야 합니다. 과거 이재명 시장께서도 수련관을 이전하려는 생각을 하신 바가 있습니다. 당시에는 재개발도 불투명하고 지역 주민들의 반대 여론 때문에 계획을 접었습니다. 이제는 재개발이 정상적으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민들도 반대하지 않습니다. 시민회관도 수정구청, 수정구 청소년 수련관도 사용하지 못하게 되었을 때 수정구민의 원성이 두렵고 두렵습니다. 신흥 제이 주차장도 문제입니다. 현재는 신흥이동 주민들의 부족한 주차난 해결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재개발이 마무리되면 단지 내에 충분한 주차 공간이 마련되기 때문에 재개발 후에는 그 주차장은 애물단지가 될 것입니다. 어떻게 할 것인지 지금 답을 찾아야 합니다. 수정 청소년 수련관과 신흥 제이 주차장을 재개발 구역에 포함시키는 것도 고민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재명 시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시민회관과 수정 청소년 수련관이 모두가 문제됐을 때 생기는 수정 주민들의 문화 공백이 심각하게 우려됩니다. 그로 인한 수정 구민의 상대적 박탈감에 대해서 함께 마음 써주시고 애정어린 관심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